이게 오랜만에 다시 만져보는 그런 각진 손맛이긴 한데, 야, 이거는 이제 좀 진짜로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이번에는 좀 많이 고민을 했어요. 뭘 고민을 했냐 하면 어떤 모델을 사는 게 좋을까, 거기에 더해서 아, 이번에도 무음을 고집하면서 해외에서 직구를 하느냐, 아니면 일주일 차인데 국내판으로 그냥 사느냐, 하, 막 이것저것 고민을 하다가 그래, 결심했어! 오랜만에 듣게 될 우렁찬 셔터음 소리. <laughs> 아무튼 이번에는 뭐 충전기가 없기 때문에 국내판이라고 하더라도 구성품에서 어떤 차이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지만, 빠르게 구해본 국내 정발판 패키지 개봉기랑 해서 첫인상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약속했던 것도 있어요. 제일 먼저 확 차이가 눈에 띄는 거는 패키지 박스가 엄청 작아졌습니다. 아이폰 십일 프로 당시랑 비교하면 얼추 절반에서 조금 더 큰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슬림해져서 좋으면서도 괜히 뭔가 씁쓸한 거는, 내부에는 아이폰 십이 프로 본체가 있고 그 아래로 음, 유에스비 타입 C to 라이트닝 케이블이랑 종이 쪼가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나중엔 다 없어지지 않을까요? 여기서 하나 짚고 가면, 그렇죠, 환경보호가 중요하기는 해요. 그죠? 이거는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 다른 소리를 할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애플의 이런 논리가 진정성 있게 다가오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고속 충전을 제대로 뽑아내려면 결국 이십 와트 어댑터를 사야 된다는 거예요. 맥세이프로 십오 와트 무선 충전을 하더라도 추가 비용이 발생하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환경보호라고 말은 하지만 수익 상승에 조금 더 목적이 있는 게 아닌가. 그나마 기존의 타사 거라고 하더라도 고속 충전이 될 정도의 어댑터가 있었다면 이게 대안이 될 수는 있지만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 부담이 더해지는 거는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폰 십이 프로 본체 디자인입니다. 발표 당시에 정리를 했었던 부분이긴 하지만 아이폰 십이 프로는 아이폰 십일 프로보다는 조금 더 화면이 커졌어요. 그래서 그런지 십일 프로랑 비교를 하면 크기가 약간 더 커진 걸 알 수 있거든요. 다만 두께는 칠 점 사 밀리미터로 줄었습니다. 근데 이게 전작을 쓰던 입장에서 만졌을 때 뭐 엄청 크게 체감이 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아, 이게 참 정답이 없기는 하지만 작은 폰, 큰 폰, 이거에 대해서 호불호가 좀 많이 극명하게 엇갈리잖아요. 이번에 나온 아이폰 십이 미니 그거를 보더라도 그렇고, 이런 흐름을 캐치한 사이즈 변화는 사실 반가움이 있어요. 그런데 베젤이랑 노치는, 야, 이거는 이제 좀 진짜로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반기 들어서 제가 폴드 투라든지 노트 이십 울트라 이거를 겸사겸사 계속 쓰고 있었던지라 더 이 부분이 아쉽게 체감이 됐습니다. 이제는 진짜 좀 심한 것 같아요. 원래 뭐 애플이 좀 사골스럽기로 유명하지만 크, 이제는 바꿔야 되지 않겠니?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이게 큰 그림 같은 게 이번에 디자인이 변하면서 기변 수요가 엄청 높아졌잖아요. 노치가 없어지면 또 그렇지 않을까.
어쨌든 방금도 말한 것처럼 이번에 이렇게 기변 수요가 많은 거는 다른 것보다도 측면부의 이 변화, 그 감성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이게 오랜만에 다시 만져보는 그런 각진 손맛이긴 한데 이 색감이나 처리가 진짜 고급집니다. 확실히 애플이 이런 거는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화면이 커져서 그립감은 어떤지, 각진 형태라서 만졌을 때 날카롭지는 않은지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셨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불편은 전혀 없었습니다. 무게감도 괜찮아요. 다만 다 좋은데 지문이 엄청 묻어요. 측면 이야기를 한 김에 생각난 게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예전에 클론 모델을 구해서 아이폰 십이가 이런 분위기가 될 거다 이런 소개를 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때 옆으로 정체를 알 수 없는 게 있는데 이게 뭘지 궁금하다 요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국내판에는 이 부분이 없지만 미국 모델에는 있습니다. 파이브지 밀리미터파 지원을 위한 안테나 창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은 밀리미터파 지원이 안 된다. 아, 사실 이거는 통신사 쪽으로 이야기를 해야 될 부분이기는 한데 그렇잖아요. 늘상 막 세계 최초를 강조하면서 밀리미터파는 자꾸 미룬다. 그래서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깝깝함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 통사가 파이브지 모델에 엄청 집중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전히 coverage는 구멍이 숑숑숑숑 나 있다는 거. 아무튼 그 외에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 진동 toggle 버튼, 유심 슬롯이 있고 아래쪽으로는 라이트닝 포트와 마이크, 스피커 등이 있어요. 이어서 후면을 보면 저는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 퍼시픽 블루를 골랐거든요. 색감은 좋아요. 솔직히 만족스러운 수준을 보여주기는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예전에 한참 소문 돌던 그 딥 블루? 그 정도는 아니라는 게 약간 마음에 남기는 하네요. 그래서 저는 프로 맥스는 그래파이트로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어? 예. 아, 이번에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맥세이프라는 새로운 충전 방식을 지원하는데요. 요렇게 보면 가운데 부분부터 해서 전용 충전기 자리를 잡아주는 자석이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뭐랄까 철가루라든지 이런 게 묻는 거에 대해서 벌써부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는 좀 더 시간을 두고 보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잘하면 요것도 냉장고 같은 데 붙여놓고 쓸 수 있겠는데요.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후면 카메라 기준으로 여전히 아이폰 십이 프로는 삼 구 인덕션 형태를 띠고 있어요. 저번에도 소개드린 것처럼 이제는 기본 광각뿐만 아니라 초광각에서도 야간 모드를 쓸 수 있는 점이라든지 라이다 센서를 통해서 인물사진 모드, 야간 촬영 시 에이에프 속도라든지 그 퀄리티가 좋아진 점, 돌비 비전 방식의 에이치디알 영상 촬영 등에서 개선이 있어요. 이거는 지금은 살짝 샘플 몇 장만 첨부를 할 텐데 아이폰 십이 일반 모델을 수령하면 이 부분 등에 대해서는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프로 맥스가 나올 때도 그렇고요. 참고로 이제 픽셀 크기라든지 카메라 스펙에 대해서 업그레이드는 프로 맥스에서 가장 많이 됐어요. 아, 결과물 품질을 떠나서 고스트 현상에 대해서 개선이 있는지를 물어보신 분들도 있었거든요. 아이폰 십일 프로랑 같은 환경에서 나란히 비교해 봤을 때 후처리가 좀 더 밝게 되면서 고스트 현상이 조금 더 두드러지는 그런 느낌은 있네요. 그러니까 뭐 개선이 되거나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쉬워요. 카메라 성능에 대한 것과 별개로 삼구 인덕션 형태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하면, 전작을 써봤을 때 이 형태가 뭐 화각을 바꾸거나 하는 데서 오는 자연스러움 요런 거에서는 확실히 좋은 게 있는 거는 체감이 됐거든요. 근데 이 사이로 먼지가 엄청 껴요. 계속 쓰면서 틈틈이 닦고 막 그러면서 쓸 정도인데 아이폰 십이 프로는 어떨지 그것도 궁금해집니다. 근데 별로 차이는 없을 것 같은 그런 불안한 기분은 드네요. 일반 이용자 입장에서는 이게 그렇게 반갑거나 확 체감이 되는 부분은 아닐 것 같아요. 요금제 등에 대한 부담도 있고 하니까요. 하지만 어쨌든 이번 아이폰 십이는 파이브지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뉴 구성에서도 관련된 내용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한 게 뭐냐 하면 좀 더 길게 써보면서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지금 먼저 해외에서 나온 정보를 보더라도 아이폰 십이가 파이브지를 잡고 있을 때 그 배터리 소모가 엄청 빠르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아마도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백이십 헤르츠를 포기한 것 같은데, 설정에서 엘티이 우선 모드로 했을 때도 차이가 있는지 등 해서도 따로 또 소개도 드리도록 할게요. 그 외에 스펙에 대해서는 에이 십사 바이오닉 칩이라든지 육 기가 램 등등 해서 기존과 달라진 것도 많지만 위로 보이는 카드 영상에서 다룬 적도 있고 하니까 굳이 길게 설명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괜히 영상만 길어지고. 근데 이제 여기서 방금 말했던 그거랑 별개로 이번에 아이폰 십이를 자급제가 아니라 판매점 같은 데서 뭐 사전 예약을 한다든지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지금 제가 듣기로는 아이폰 십이랑 십이 프로는 통신사별로 혜택 정책이 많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미니랑 프로 맥스는 아직까지 나온 게 없는 상태고요. 그래서 일부 판매점들 경우에 처음에는 할인 혜택을 엄청 많이 주는 걸로 광고를 했다가 요즘에 보면 갑자기 페이지에서 관련 내용이 빠졌거나 막 변경이 된 그런 경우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실제로 저도 제보를 받고 자료를 보니까 노트 이십 때도 이런 비슷한 식으로 홍보를 하다가 할인 금액을 슬쩍 수정해서 개통을 하고 잠수를 타는 업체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 이야기를 왜 하냐 하면 저번 영상에서 제가 폰사와를 소개드리고 나서 이 부분을 물어보신 분들이 계셨어요. 아까 말했던 그 노트 이십 때 그 당한 경험이 있는 분들이 특히요. 그래서 저도 폰사와 측에 체크를 해보니까 폰사와에서는 아이폰 십이, 아이폰 십이 프로 사전 예약 통신사 정책이 오픈이 되어서 그 정책을 기준으로 최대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안내도 이미 했다고 하더라고요. 무조건 최대 할인이라고 홍보를 하는 거에 혹해하시는 거는 좀 주의를 하면서 정보를 더블 체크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대망의 아이폰 십이 프로 증정 이벤트. 제가 저번 영상에서 아이폰 십이 프로를 한 대 도움받기로 했고 요거를 미개봉으로 한 대 드릴 수 있게 됐다, 이런 설명을 드렸잖아요. 참여 방법은 말로 다 하면 길어지니까 아래 구글 문서에 정리를 해 둘 텐데, 아시겠지만 저도 도움을 받아서 드리는 거고 하니까 꼭 써있는 그대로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 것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저번에 보니까 약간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이벤트가 폰사와에서 사전 예약을 한 분들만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예약을 해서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는 거고, 사전 예약을 안 한 분이라고 하더라도 양식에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응모가 됩니다. 이후로 아이폰 십이 미니랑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에서도 각각 또 나눔이 나갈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더 좋겠죠. 구독은 필수고요. 아, 이 시국만 아니면 이거를 직접 만나서 드리면 더 좋을 텐데 그게 너무 아쉽네요. 아, 추첨은 당연히 랜덤으로 하고요. 그리고 또 당연히 구독자만 대상입니다. 이 부분은 이번에는 인증을 요청드릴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십이 프로, 그 중에서도 퍼시픽 블루 컬러 요거의 개봉기랑 첫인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솔직히 디자인, 뭐 마감, 색감 여러가지로 상당히 괜찮았어요. 고급스러운 느낌도 팍팍 오고요. 다만 이 사골스러운 노치랑 베젤이 좀 거슬리기는 했습니다. 뭐 아무튼 앞으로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더 나올 것도 있고 하니까 계속해서 체크해 봐야 될 것들이 많기는 한데, 혹시나 궁금한 게 있다, 이거는 꼭 컨텐츠로 만들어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으면 댓글 촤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괜찮았다, 또 다른 영상이 뭔가 좀 기다려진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체크 꼭 부탁드릴게요. 금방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잉.